안녕하세요. 바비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레몬 챌린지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 이런 뜻깊은 일에 지목을 해주신 브리스 에이에스엠알님에게 감사드립니다. 레몬 자체가 코로나십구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는 없지만 비타민을 많이 섭취하고 이 힘든 여정을 다같이 극복하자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챌린지입니다. 손을 자주 씻자는 의미에서 맨손으로 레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모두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며 손을 자주 씻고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도록 합시다. 다음 지목자는